천사백사십일 년 칠월 팔 일 조선 왕실이 사 년 동안 기다려온 원손이 태어났습니다. 세 번째 세자빈 권씨 이십이 세. 그녀는 마침내 어머니가 되었습니다. 궁궐 전체가 환호했고 백성들이 거리에서 춤을 추었습니다. 세종대왕은 전국에 사면령을 내렸습니다. 권씨는 아기를 품에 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. 사 년을 기다렸습니다. 두 번의 세자빈 폐출을 보았습니다. 그 무게를 알기에 이 기쁨은 더욱 컸습니다. 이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할까요? 바르고 어진 임금이 되도록. 그녀는 이미 미래를 꿈꾸고 있었습니다. 아들의 첫걸음, 첫말, 세자 책봉, 상상만으로도 행복했습니다. 칠월 십이일 오후, 출산 후 나흘째 되는 날 권씨는 기분이 좋았습니다. 회복도 순조로웠고 아기도 건강했습니다. 하지만 정오가 지나자 갑자기 몸에 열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열은 점점 더 높아지고 식은땀이 흘렀습니다. 산욕열. 당시 의학으로는 치료할 방법이 없었습니다. 저녁이 되자 권씨의 상태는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. 고열에 시달리며 의식이 흐려졌습니다. 최고의 의원들이 불려왔지만 아무도 손을 쓸 수 없었습니다. 세자는 아내의 손을 잡고 밤새 기도했습니다. 세종과 소헌왕후도 급히 달려왔습니다. 제발, 제발 살려주소서. 하지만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. 칠월 십삼 일 새벽, 권씨는 마지막 힘을 다해 물었습니다. 아기는 잘 있느냐? 의녀가 눈물로 대답했습니다. 원손은 건강하시옵니다. 권씨는 안도의 미소를 지었습니다. 그리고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. 이십이 세, 출산 후 단 오 일, 어머니로 산 시간은 고작 사십팔 시간이었습니다. 동궁전에 곡소리가 울려 커졌습니다. 이틀 전만 해도 환희로 가득했던 궁궐이 이제는 슬픔으로 물들었습니다. 생후 닷새밖에 안 된 아기는 어머니를 잃었습니다. 이 아기가 바로 훗날 비극의 왕 단종입니다. 조선시대 출산은 여성에게 생사의 갈림길이었습니다. 아무리 왕실이라 해도 최고의 의료진이 있어도 산욕열 앞에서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. 권씨는 왕실의 명을 완수했습니다. 원손을 낳았습니다. 하지만 그 대가는 목숨이었습니다. 이 이야기가 기억되어야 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가장 마음 아팠던 부분은 댓글로 알려